네네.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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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이래, 왜 이래, 왜 이래? 어, 너 아니, 저 뭐야, 야, 뭐야 저거? 침대 없나, 침대? 어? 아! <laughs> 안 돼! <laughs> 아니, 왜? <laughs> 여기 좀비가, 아! 아, 설마! 설마! <laughs> 여기 소환된 거야? <laughs> 이 두 칸에서 소환돼가지고 좀비가 설마 그런 거였어? 이럴 수가. 아, 아기 좀비! 맞네. 아기 좀비의 가능성도 있네. 아, 맞네, 맞네, 맞네. 아, 이럴 수가. 아, 여러분 죄송합니다. 강남 시크릿 실클럽 단속당해가지고 폐업했습니다. 예, 유감입니다, 여러분들. 아우, 신났어요. 아우, 신났어요. 워터파크 놀아요. 아이고, 신났어요. 파도풀이네, 파도풀. 저승에서도 재밌게 노셔야지. 안녕? 그래도 괜찮습니다. 제가 주민 세 마리 빼나갔기 때문에 괜찮아요. 어? 잠깐만요. 그러면은 여기 있는 둥실철팜 얘네들도 위험하다는 얘기거든요? 반블럭, 반블럭. 이러면은 애기 좀비들이 이제 함부로 못 들어오겠죠. 자, 그래서 저번 회차에서 어디까지 했냐면은 둥실철팜을 만들었어요. 이게 뭐냐면은 물 위에 둥둥 떠있는 섬인데 실과 철을 만들어내는 팜이다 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둥실철팜, 실 복사기가 이렇게 돌아가게 됩니다. 그리고 이렇게 우클릭을 해가지고 이렇게 거래를 하면 된다, 요거든요. 철골렘 공장도 되고 실 복사기도 된다, 이런 의도로 만들었습니다. 아 참, 그리고 요거 만들 때 서버가 터졌어요. 트위치 서버가. 어 그때 채팅 화력 엄청 적어가지고 좀 아슬아슬했는데 학고 시절로 돌아온 것 같아서 기분 좋았어요. 요거 처음 만들 때 여러분들이 지면이 설치 금지다, 네, 뚜뚜형의 다짐에 위반이 된다라고 말씀하셨는데 여기 주민들이 살아있으면은 바닥만 띄울라 그랬거든요. 근데 <laughs> 쟤 다 죽어버려가지고 강제 철거 들어갑니다. 더 이상 이 집을 지킬 사람이 없거든요. 정말 유감이에요. 자, 철거. 아, 잠자야지. 아, 근데 여러분들 솔직히 추억으로 침대 정도는 괜찮지 않나요? 여기에 뭐 이렇게 있었다 약간 요런 느낌으로 요거 정도는 좀 봐줄만 하지 않나? 예, 그런 말도 있잖아요. 가기 전에 담배 한 대 정도는 괜찮잖아 이러는 명언이 있듯이 침대 정도는 괜찮잖아. 뭔 소리야? 마녀 아니야 이거? 마녀가 아니라 떠돌이 상인이었노. <laughs> 아이고, 와, 끈. 와, <laughs> 아니 떠상이 왜 여기 있어? 아유, 아휴, 오늘은 무엇을 할 거냐면요, overworld 어느 정도 안정이 됐고 지옥도 어느 정도 처리를 했고 겉날개도 얻었습니다. 근데 안 한 게 있어요. 이제 기본적으로 야생하시는 분들이라면은 무조건 하는 그거, 바로 엔더 드래곤 잡기입니다. 근데 문제가 있어요. 엔더 드래곤을 그냥 잡을 수가 없어요. 왜냐면은 워든이 있기 때문에 <laughs> 엔드에서 overworld로 가는 엔드 포탈, 거기에 제가 워든을 가둬놨거든요. 나 그래서 그게 궁금해. 나랑 엔더 드래곤을 싸우고 있는데 워든은 누구를 공격할까? 난 그게 너무 궁금합니다. 만약에 워든이 날 때린다? 그러면 진짜 답도 없는 거거든요. 드래곤 소환하려면은 엔드 수정을 네 개를 둘러 설치해야 되잖아요. 그때 아마 유리가 터지면서 워든이 개방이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드는데, 아, 좀 힘들겠다. 보스 두 마리를 동시에 컨트롤해야 되잖아요. 좀 만만의 준비를 좀 해야겠는데요. 일단은 그러면 겉날개 필요하고, 왜 이게 신발 왜 이러냐? 아, 수선을 안 붙였구나. 수선 하나 사서 신발에 붙여야겠어요. 지금 폭죽로켓 서른두 개 있는데 폭죽로켓도 조금 더 있어야 됩니다. 화약이 한 반 세트 있으니까 사탕수수를 조금 만들어야 될 것 같음. 만에 하나 워든이 엔더 드래곤을 먼저 때릴 수도 있어요. 그래서 그거는 모르는 일이기 때문에, 아니면은 엔더맨을 때릴 수도 있어. 뭐든지 가능성은 열려 있습니다. 아, 이제 슬슬 팜을 만들 때가 됐어. 이거 수선을 하나 사면은 에메랄드가 하나도 없기 때문에 최대한 구매할 수 있을 만큼 구매해 놓을게요. 복사기를 써가지고. 아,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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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근데 철골렘 공장이 안 돌아가요. 일단 밤이 돼봐야 알겠는데? 철골렘이 있으니까 그런 거라고? 얘는 자연 스폰일걸요? 나 이거 만들고 있을 때안에는 얘밖에 없었거든요? 근데 얘가 갑자기 체력이 줄어있는 상태도 아니고 그냥 있는 거 보니까 그냥 죽여보도록 할게요. 얘가 탈출한 걸 수도 있어. 제가 여러분들께 소개시켜드릴 때는 여기에다가 개간냉땅을 하라 그랬어요. 지금 차광유리를 대해서 높이 문제 때문에 그럴 수도 있거든요. 원래 밤이 되면 얘가 자야 되거든? 그런 문제가 좀 있는 것 같습니다. 아이, 몰라. 영 안 되면 내가 나중에 수리할게요. 여기다가 수선 딱 붙여. 뱃살치기! 감사합니다. 일단 음식 충분하고요. 폭죽 로켓 살짝 부족한데 이제 사탕수수랑 화약을 찾아가지고 양산을 해야 돼요. 엔더의 눈 네 개랑 가스 눈물 네 개 필요하네요. 유리는 많이 있을 거야. 눈물 하나. 야, 솔직히 눈물 개똑같지 않아? 이거 철조각 이렇게 구십 도로 왼쪽으로 살짝 꺾어놓으면 이게 눈물 되는 거 아니야? 주민 한 백 명한테 갖다 놓으면 한 명 정도 속을 것 같은데 이거? 철조각 딱 주고 이거 가스 눈물인데 좀 비싸게 받아주면 안 되냐 이렇게 하면은, 아, 이렇게 해가지고 이게 가스트 눈물, 아, 이렇게 가스트에 어? 예, 눈물 이렇게 어? 이렇게 해달라고 이렇게. <laughs> 아, 가스트의 눈물로 해놨네. 내가 가스트 눈물인데 아이템 액자 넣어서 구십 도 돌리면 속는다고? 와, 뭐가 가스트 눈물이게? 맞춰봐라. <laughs> 토템 같지 않아요 이거? 하늘색 토템인데 검은색 선 있는 것 같지 않아? 아니 솔직히 이거 누구 갖다 주면 속는다니까 이거.
반갑지 않 진호. 진
어라? 어라? 저, 저기요? 어라?
찐찐찐찐찐찐찐찐찐찐찐찐.
어라? 어, 아, 무서워!
네네. 나가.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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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이래, 왜 이래, 왜 이래? 어, 너, 아니, 저, 뭐, 뭐야, 야, 뭐야, 저거?
네네. 나가.
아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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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무서워.
네.
어, 씨. 일부러 저렇게 깨트릴 수가 있는 거예요? 자, 가스 나와라!
마크한 지 어느새 육 년, 육 년, 육 년, 육 년.
그러게, 나 마크 오래 했네.
육 육 육 육 육 육 육 육
어, 또다. 아이씨. <laughs> 아이, 저 목소리 뭐야, 대체.
육
저 하지 마세요. 나 무서워요, 저거. 완전 공포인데, 저거? 필요할 땐 안 보인다니까, 가스트가. 아, 맞다. 지옥 천장도 뚫어야 되는데. 어? 잠깐만요. 내가 침대에서 자고 그 침대가 살아있을까? 내가 마지막으로 잤던 침대가 어딨지? 자고 부수지 않았나? 혹시 모르니까 둥실철판 안에 있는 침대 내가 실수로 우클릭했던 것 같기도 하고, 혹시 모르니까 우클릭해가지고 세이브. 어? 어? 여기 조용. 요, 여긴가? 방향이? 여기, 여기, 여기 위인데? 어! 야, 내려와! 내려! <laughs> 내려와! 아, 밀치기! 내려와! 그렇지! 아, 잠깐만, 잠깐만. 피글린들아, 미안해. 몇 개 나왔니? 두 개? 어? 그럼 집에 있는 것까지 하면 세 개네? 오케이. 하나만 더 뜨면 된다, 하나만. 아, 요거 어그로 개 끌린다니까, 이거. 가스처럼 생겨가지고. 어? 어? 아! 아, 야, 씨, 야, 이씨, 야, 씨. <laughs> 뭐, 아니. 아이, 젠장, 내 토템. 아, 아, 겉날개 끼고 있으니까 너무 약해요. 심지어 바지가 폭발보호잖아. 어? 저 가스트 아니야? 가스트 뒤통수 아니야? 아, 또 낚였네. 아씨. <laughs> 아, 이제 내가 설치한 거. 뭐 있어? 어? 어? 가스장. 아, 용암, 용암 위험해. 용암 위험해. 다른 데로 와. 그렇지. 눈물. 가스트의 눈물. 가스트도. 어, 눈물. 와, 되게다.